팔공산부동산TV 최소장입니다. 여러분, 집을 고를 때 내부는 인테리어로 바꿀 수 있지만 절대 바꿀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입지와 조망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단순히 산 밑에 있는 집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3대 암산 중 하나이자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인 주왕산 국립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누릴 수 있는 말 그대로 한 폭의 동양화 속에 지어진 집입니다. 뒤로는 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고 양옆으로는 넓은 텃밭이 있어 전원생활의 로망을 실현하기 좋은 곳입니다. 부동산 구성 살펴보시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은 서쪽 텃밭, 전원주택, 동쪽 추가 매수 가능한 토지, 정원, 텃밭, 과실수, 사육장, 동쪽 포치, 서쪽 포치, 비닐하우스, 북쪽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정보 보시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이는 아래쪽이 남쪽입니다. 본 토지는 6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토지는 총 2필지로 대지 631제곱미터 약 191평, 전 1563제곱미터 약 473평입니다. 추가로 옆 토지 대지 852제곱미터 약 258평도 원하시면 함께 매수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건축물 면적은 143.56제곱미터 약 43평, 연면적은 189.47제곱미터 약 57평입니다. 총 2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5년 8월 28일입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개별 난방 기름보일러입니다. 주차는 공부상 0대이지만 주차 공간은 충분합니다. 입주는 즉시 가능, 매매가는 6억 조정 가능합니다.
부동산 현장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주차장이 우리 집 바로 앞에 위치한 주왕산 국립공원 주차장입니다. 흰색 대문을 지나면 우리 주택이 보입니다. 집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이 광활한 앞마당입니다. 진입로와 마당 전체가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비가 와도 질척거릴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차량 두 대는 기본이고 손님이 오셔도 주차 걱정 없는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자, 이어서 건물의 외관 살펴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용이한 화이트 바탕에 짙은 그레이톤으로 포인트를 주어 유행을 타지 않는 모던한 스타일입니다. 우리 주택의 남쪽, 서쪽, 북쪽은 또 다른 우리 토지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남쪽은 정원처럼 서쪽은 밭, 북쪽은 유실수로 가꿔 놓았습니다. 주변이 국공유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토지가 겪을 수 있는 이웃 간의 경계 문제나 소음 등의 분쟁 요소가 적기 때문에 오직 나만의 공간에 집중하며 평화롭고 쾌적한 전원생활을 즐기시기에 최적의 조건입니다. 다시 우리 주택 앞마당입니다. 외부 수도도 보이고 이쪽으로도 장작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나중에 다시 보실 군불방 때문이었습니다. 외부에서 바로 군불방으로 진입 가능하고요. 주택보다 살짝 아래쪽에 위치한 아궁이입니다. 이곳에서 불을 지펴 장작 타는 소리와 함께 힐링 가득한 전원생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주택의 북쪽입니다. 우리 주택은 서쪽과 북쪽이 2m 정도의 콘크리트 옹벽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붕을 얹어서 서쪽은 활동공간, 북쪽은 창고처럼 사용 중입니다. 산짐승이 내려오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와 배관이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동쪽 포치에 혹서기, 혹한기의 주차 공간으로 봄, 가을에는 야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쪽은 추가 매수 가능한 대지 852제곱미터입니다. 토지의 북쪽으로는 과실수와 미니 사육장으로 이용 중입니다.
자, 우리 주택 외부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 보러 가겠습니다. 주택 내부 보러 가시겠습니다. 먼저 집의 첫인상 현관입니다. 우측에 키 큰 신발장이 넉넉하게 짜여 있고 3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상부장 대신 창을 넓게 내서 요리와 설거지할 때 답답하지 않게 바깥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거실입니다. 역시나 개방감이 좋습니다. 크리스털 샹들리에와 대리석 느낌의 아트 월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다음은 안방과 군불방을 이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부부침실 안방입니다. 퀸사이즈 침대와 장롱이 들어가고도 공간이 넉넉하고 부부 욕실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미니 세탁기, 욕조를 넣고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옆쪽으로 군불방으로 이어지는 문도 보입니다. 자, 다음 이 집의 하이라이트 군불방입니다. 전원주택의 로망, 부부 욕실로 바로 이어져 있는 부분도 편해 보입니다. 자, 다시 나가서 바깥쪽에 거실 맞은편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아래쪽은 수납 공간으로 이용 중이네요. 주방 옆쪽으로 알짜배기 다용도실이 숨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대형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까지 다 들어갈 정도로 깊고 넓습니다. 자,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1층은 여기까지 살펴보고 이제 2층에는 어떤 공간이 있는지 같이 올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곳은 예술 공간입니다. 창문을 통해 자연과 이어진 것 같은 개방감입니다. 이곳은 2층 침실 겸 서재입니다. 안쪽으로 화장실도 위치해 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저 웅장한 능선, 바로 주왕산 국립공원입니다. 창틀이 그대로 액자가 되는 집입니다. 2층 개방감도 엄청 좋습니다. 자, 현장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왕산 국립공원이 내 집 앞마당? 힐링 그 자체인 전원주택과 토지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6억 조정 가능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